한국의 여야는 재외국민 선거를 놓고 고심 중입니다. 일부 의원들은 실제 개정안을 몇 개 올리긴 했으나 그 실효 여부가 의문입니다. 대부분의 한국 의원들은 이번 연도에 시행은 힘들다는 입장입니다. 특히 미주 한인들이 주장하는 우편과 인터넷 투표에 대해 한나라당 홍준표 최고위원은 반대 입장입니다. 한국 국민과의 형평성에 어긋난다는 것입니다.
한국 같은 경우에 과연 우편투표제를 해외에서 실시를 하게 되면 국내와의 또 역차별 문제가 생깁니다. 아마 선거 부정이란 말이 계속 나올 겁니다. 그래서 해외에 있는 동포들도 뭐 우편투표를 하자고 자꾸 특히 LA 가보면 특정 언론사를 중심으로 모략에 가까운 인신공격을 하는 거를 봤습니다.
지난해 한인축제에 그랜드 마샬로도 참석했던 홍 의원은 특유의 직설적인 화법으로 재외국민선거와 한미 FTA에 대해 의견을 피력했습니다.
투표 참여를 많이 해주셨으면, 어떻게 보면 나는 국내에 있는 일부 분들한테는 야단을 많이 맞았습니다. 예? 해외에 나가서 사는데 뭐 하려고 참정권 주려고 하느냐. 야단을 많이 맞으면서까지 위헌소송을 하고 국회에서 어렵게 법률을 만들어서 이제 참정권을 드렸는데, 우리 LA 동포들이 좀 첫 해에는 많이 투표에 좀 참여해 주셨으면 합니다.
한국의 정치권에서의 동포를 위한 정책들 특히 힘쏟는 부분이 있으시다면?
저는 재외동포청 이제 설립 문제를 계속 제기를 하고 있습니다. 중국 같은 경우에 본국에 화교청을 두어 가지고 재외동포들을 위한 참 정책을 많이 펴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한민국 정부에서도 재외동포청을 만들어서 이제는 글로벌화된 이 세계에서 한국에 살건 LA에 살건 이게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대한민국의 피를 가진 국민이라는 것, 그걸 중심으로 정책을 펴나가는 게 저는 옳다는 생각입니다. 그래서 2년 전에 재외동포청 설립에 관한 법률도 국회에 이제 제출해 놓고 지금 논의를 하고 있습니다.
사실 한국의 정치판의 모습, 해외에 사는 한인들 많이 고개를 절레절레 하는데요.
네.
그 부분에 대해서 한 말씀 해주신다면.
그게 이제 아까도 좀 말씀드렸습니다만은 한국의 정치 구조가 모든 것이 대선을 향한 정당 간의 쟁투 때문에 이런 현상이 벌어지기 때문에 이번 대선이 끝나고 난 뒤에는 선거제도와 헌법의 그 권력 구조를 공존하는 여야가 공존할 수 있는 그런 제도적인 틀을 마련해야 선진화된 정치 문화가 성숙될 것으로 봅니다.
홍 의원은 또 하나의 쟁점인 한미 FTA에 대해서는 매우 강한 어조로 답했습니다.
한미 FTA 문제는 제가 원내대표 할 때부터 민주당의 극렬한 반대에도 불구하고 이제 추진을 그 당시 상임위는 그때 전쟁을 치르다시피 해서 통과를 시켰습니다. 통과를 시키고 이제 본회의가 남았는데 미국에서 아마 그 오바마 정부가 FTA를 통과시키게 되면 한국에서도 어떠한 그 반대에 있더라도 꼭 통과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재외동포 기자대회에 스피커로 참석한 홍 의원은 대선 출마를 묻는 한 해외 언론인의 질문에 재치있게 답하는 모습도 보였습니다.
LA 한인 여러분, 어떻게 보면 한국에서 가면 가장 가까운 한국에 가보면 이태원 같은 그런 LA에서 참 고생스럽게 사시느라고 참 고생이 많습니다만은 조국을 여러분들이 사랑하는 마음만큼이나 한국에서도 여러분들의 복지 정진과 그리고 재외동포들의 권익 향상을 위해서 노력한다는 것을 잊지 말아 주십시오. LA 동포 여러분 사랑합니다.